지금 말씀 주신 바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소위 숙청 혁명 발언, 이게 일과성이 아니었을 수 있다는 중요한 징조가 나타났어요. 저희가 이거 그 방송 직전에 요 주제를 좀 두 번째로 다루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깅그리치 아주 유명한 미국의 정치인이잖아요. 전 하원의장이 이재명 정부의 정치 종교 탄압이 숨막힐 지경이다. 그런 취지의 이런 언론 기고를 해서 이 정부의 정치 종교 탄압이 숨막힌다. 저 워딩이 지금 깅그리치 전 하원의장, 한때 보수의 굉장히 지도자였고 대통령 부통령 후보로도 거론되기도 했던 아주 거물급 정치인인데 트럼프의 멘토이기도 하죠.
그리고 트럼프의 멘토기도 하죠. 네네.
자, 제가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워싱턴 타임즈에 기고한 글인데요. 최근에 한국 내 보수 정당과 교회 지도자에 대한 대규모 압수수색을 거론하면서 이재명 정부의 최근 정치 종교 전면적 탄압이 숨막힐 지경이다. 앞으로 한 주 몇 주가 한미 관계의 미래에 있어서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다음 또 새 정부, 이재명 정부가 정치적 반대자와 종교적 자유옹호자들을 탄압하는데 이렇게 과격해질지 예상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 이게 굉장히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깅그리치 전 하원의장, 최근 주요 보수 및 종교 지도자들의 자택과 사무실이 대규모로 압수수색을 당했다. 어떤 경우엔 1,000명 이상의 검경이 오전 7시에 한 주요 지도자의 자택 사무실에 들이닥쳤다. 그다음 여기에 아울러서 내란 특검이 그 주한미군과 우리 공군 함께 사용하는 오산기지 그 압수수색한 것, 이 부분도 언급하면서 미군에게 사전 통보조차 없이 합동 공군기지의 한국 측 구역에 대한 급습을 감행할 정도로 오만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러면서 깅그리치 그 전 하원 의장의 얘기는 이런 오만함이 지난달 위성락 대한민국 국가안보실장이 워싱턴 DC를 방문했지만 counterpart인 마코 루비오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을 만나지 못하고 귀국한 원인이다. 그러면서 앞으로 몇 주가 이 대통령이 트럼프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경찰 국가전술에서 법치로 회귀할지 여부를 가늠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난번 뭐 한미 정상회담 불과 한 두세 시간 앞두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까 소개해 주신 SNS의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숙청, 퍼지 또는 혁명, 레볼루션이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런 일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데서는 난 우리 비즈니스 못하지, 같이 일 못하지 해서 깜짝 놀랐다가 다행히 공개된 정상회담에서 아, 오해였다고 확신한다 그래서 아, 잘 풀었구나 했는데 깅그리치 하원의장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걸로 오해가 풀린 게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오해 풀린 거 아니고 지금 멘토인 이분이 계속 이거를 이게 이런 그 취지의 그 기고문이 처음이 아니에요.
예. 예.
이거 일주일 만인가 이거 두 번째 쓴 기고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첫 번째 기고문도 이런 비슷한 취지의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런 식으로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도 이런 기고문이 나왔다는 것은 계속 예의주시한다.
예.
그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보복, 특검을 내세운 정치보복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브라질처럼 보복 관세할 수 있다. 보수 정권을 탄압하면은 우리는 보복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트럼프가 아닌 사실상 트럼프 입과 다름없는 사람을 내세워서 신호를 주고 있는 건데, 이거를 지금 민주당의 정청래 당대표가 못 알아먹고 있다.
예.
그렇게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중요한 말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경찰 국가로 가느냐 법치 국가로 회귀하느냐 이 갈림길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미국이 뭐라냐면 80년에 걸쳐서 법치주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했는데, 우리나라 6.25 전쟁 때 미국이 들어와서 4만 5천 명이 사망을 하면서 우리나라 적화통일된 걸 막아줍니다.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은 어떤 자부심이냐면 대한민국의 자본주의와 시장, 자유민주주의 씨앗을 뿌렸다는 자부심이 있는 건데요. 있어요.
정말 그 당시에는 이역말 이해가 무슨 땅인지도 모르는 미국 젊은이들 와서 수만 명이 피와 땀으로 정말 피로 뿌려서 지켜낸 자유민주주의였고 시장경제였던 거예요.
무슨 모르지. <laughs> 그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우리는 지금 K-팝 뭐 케데몬 해가지고 너무 유명한 나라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에는요, 동시에 2차 대전이 끝나면서 동시에 생긴 신생 독립국가가 100개가 넘어요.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모르는 나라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생명부지에 와가지고 젊은 미국 군인들이 4만 5천 명이나 사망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켰던 나라인데 지금 그 나라가 사회주의 국가라든가 좌파로 움직이려고 그러니까는 미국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깅그리치 전 하원의장 기고문이 저는 의미가 있다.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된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은 무슨 고든창 이런 그 굉장히 강성 보수의 변호사가 트럼프의 귀에 속삭이거나 트럼프의 귀에 입력을 하고 있다. 내지는 한국 교회와 미국 교회 사이에 그 교회 간의 연대로 그런 강력한 메시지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입력되고 있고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얘기 조금 혹하거나 조금 잠깐 그랬다가 아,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서 잘 오해를 풀었구나. 아, 그럼 그렇지. 그런 잘못된 정보가 그렇게 오래 갈 리가 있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깅그리치 전 하원의장 같은 거물급 인사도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얘기를 어떻게 보면 자세히 풀어서 해설해 준 거잖아요. 이런 얘기가 지금도 기고문에 나온다는 건 현재 지금 미국 정부를 장악하고 있는 행정부와 입법부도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 보수 진영의 정치인들 이 상당수가 트럼프 대통령뿐 아니라 또 다른 거물급 인사도 대한민국, 한국, 사우스 코리아에서 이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한데 이게 강성 입력된 강성 정보 때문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쨌든 우리에 대해서 이게 이해든 오해든 우리가 그런 인식을 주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우리 국익에 저해될 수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예, 확실하게
<laughs> 그래서 이거를 확실하게 이걸 푸는 신호는 이번에 에이펙이 오늘 안 오냐 그 얘기를 어떻게 그 얘기 어떻게 나오냐 그걸 봐야 돼요.
예.
지금 에이펙에 이재명 대통령이 원한 것은 트럼프도 오고 시진핑도 오고 푸틴도 오고 김정은도 오고 이렇게 해서 자기가 중간에서 뭔가 역할하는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예.
근데 트럼프는 이번에 에이펙 오겠다 안 오겠다 말을 안 했어요.
예.
모호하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성명서 공동성명도 하나도 없었죠.
없었어요.
사실 공동성명 안 낸 거 뭐 별 문제 아니라고 민주당 얘기하는데 그 거짓말입니다.
예.
지금 인도, 일본, 그다음에 영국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전부 다 공동성명을 냈어요.
예. 예. 영국하고는 확실히 냈어요. 예.
우리나라 안 냈어요. 아니 70년 넘는 동맹 국가인데 만나고도 공동성명 안 나온 경우가 이번 거의 처음일 겁니다. 이렇게 불신을 받고 있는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풀 것이냐. 이재명 대통령은 이 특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를 해체하지 않는 한 내가 보기에는 이거 오래 갈 것 같아요. 특검이 지금 이제 연장한다고 활동 연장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연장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연장을 단발로 끝내거나 이 정도 돼야지 트럼프가 에이펙에 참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황, 원 변호사님, 지금 상황 갖고도 미국의 조야에 특히 그 보수적 정치인이 저런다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특별재판부까지 대한민국에서 만들었어? 원래 법원 법률에 잘 없는 특별재판부까지 만들었어. 진짜 만든다면 지금 설치한다. 그거는 이 깅그리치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그 지금 뭔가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인식을 더 강화시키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지금은 민주당이 물론 국회가 만드니까 법치주의가 훼손되진 않았어요.
예.
법에 따라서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민주당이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는 법치국가고 법에 따라서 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야. 근데 지금 외국의 시각은 아니잖아요. 국민들도 지쳐있어요.
그렇죠.
법으로 가지고 정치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입법권이 있다고 입법권을 그렇게 마음대로 다 쓸 수 있다고 허락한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요.
계속 공격하고. 그러니까요. 다수가 잘하라고 한 거지 이걸 가지고 그냥 잡아 휘두르고 니들 마음대로 법 고치고 니들 하고 싶은 대로 법 만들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국민들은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하나의 목소리가 집결되지 않잖아요. 국회처럼. 그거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쪽은 그쪽 편이겠지만 가만히 있는 국민들의 목소리는 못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 주변에서도 많이 얘기해요. 민주당은 입법 독주로 망할 것이다.
입법 독주로 망할
아니, 그래서 그
네.
것이다.
실제 지지율로 좀 나타나고 있잖아요. 지금 얼마 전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그 여론조사 보니까 48%인가 지지율 하락한 거 나왔고 또 작은 여론조사에서는 45%까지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더불어민주당 지지율도 40%인가 무너지가 나왔죠.
그러니까 무너지는 여론조사 나왔는데 이제 또 오늘 나온 갤럽 조사는 또 다시 갤럽 조사 특유의 좀 민주당이 상당히 잘 나오는 조사가 나와서 예.
예. 갤럽이 약간 왼쪽에 있다는 평가가 있어요. 약간 왼쪽에 있는 평가인데 그걸 반영해 가만히 보더라도 제가 보기엔 좀 뭐랄까 그 전당대회 여론조사 결과 갤럽 나왔던 거하고 다른 여론조사 결과 나왔던 거 보면은 국민의힘 그 전당대회요.
예.
그거 예측을 갤럽이 굉장히 많이 벗어났어요.
예. 아, 갤럽 결국 틀렸다.
갤럽 결과 많이 틀렸잖아요. 그 다른 여론조사는 좀 가깝게 나옵니다.
갤럽 틀렸다.
김문수가 살짝 앞서고 장동혁이 뒤에서 바짝 좁은 간격으로 좁혀간다는 게 여론조사에서 나왔는데 갤럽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상당히 넉넉히 앞서 있다고 나왔는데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오냐?
예. 아.
약간 왼쪽에 쏠려 있는 하우스 이펙트가 작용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갤럽 오늘 여론조사 결과도 약간 왼쪽에 있는 하우스 이펙트가 반영됐기 때문에 좀 정확하다고 보기 어렵죠.
아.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다시 강조하지만 그렇잖아도 이미 한국에서 일어난 일을 굉장히 미심쩍게 바라보고 있는 미국 행정부, 특히 공화당 계열의 대통령을 비롯한 인사들이 있는데 여기에 특별재판부까지 묻고 더블로 가, 어? 특검 묻고 거기다 특별재판부까지 가, 이렇게 하면 결코 한미 정상에 대해서는 풀렸던 오해가 아니라 굉장히 우려 깊은 시선으로 보는 이 미국 내지는 국제 글로벌 시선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그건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Social Truth 한번 더 올릴 수 있어.
특별 재판부 만들어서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 퇴임했을 때 같이 특별 재판부에서 재판받는 거예요.
예.
<laughs> 계속 특별재판 연기해가지고, 예, 연기해서.
그것도 괜찮아. 그걸 계속 연계해서 괜찮네. 정치인들 다 글로 보내는 거예요.
다 그럼.
<laughs>
아, 제 보기엔 조만간 이거 특별재판 만들잖아요?
예.
그러면 트럼프가 글 올립니다, 또. 맞네, 내 말 숙청 맞잖아. 지금 올릴 거야.
그러니까. 아, 진짜 전 그게 걱정돼서 그래요, 진짜.
지금 올릴 거 봐요. 예.
이미 숙청이라는 단어를 대통령이 썼어요, 미국 현직 대통령이. 그리고 깅그리치도 지금 그거에 부합하는 얘기를 더 자세하게 썼어요. 깅그리치는 아직도 영향력이 있는 미국의 넘버 3 같이 갔던 하원의장, 아주 지금도 미국의 하원의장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름 중에 하나가 깅그리치잖아요.
그러시죠. 예.
예. 근데 이거 결코 국가 국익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우리가 그냥 함부로 넘어가서는 안 되는 그런 우려를 전해드리면서 다음 주제 넘어가겠습니다.